안녕하세요. 오늘도 행복, 희망, 사랑을 전달하는 행복전도사 윤정선생의 사람 사는 이야기 이승현입니다. 마음을 열줄 아는 사람, 자작시 낭송. 마음이 열려있는 사람은 언제나 사람들이 곁에 머무르기를 좋아하죠. 자기 생각에 너무 강한 사람, 그런 사람 사람들이 싫어합니다. 마음이 닫혀있는 그런 사람이 당신이라면 사람들이 당신 곁에 머물고 싶을까요? 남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 보세요. 다른 이의 아픈 마음도 어려운 환경도 다 알아지게 됩니다. 다른 사람들의 일을 알고 싶지 않아도 알게 됩니다. 귀 기울이고 열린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이해하여 주는 사람. 그 사람이 당신이라면 사람들이 당신과 가까이 하고 싶어 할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이해하려는 마음, 그런 사람이 마음 따스한 사람입니다. 마음 따스한 사람, 예쁜 마음을 가진 사람, 사려 깊은 배려가 있는 사람이라면 모든 사람들이 다 좋아할 사람입니다. 열린 마음을 가진 사람, 그런 사람, 사람들이 다 좋아합니다. 이제 조금 넓게 세상을 바라보세요. 열린 세상에 내가 함께 하려면 나도 열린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글 윤정 이승현 감사합니다.